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12월 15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금요일 아침 6시 반 정도 되었고요. 비가 계속 어제부터 주룩주룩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빗줄기가 좀 세지고 있네요. 자, 오늘은 여기 밑에 있는 아이들 신입이도 있어요. 신입이들 소개도 좀 하고 그러려고 여기 밑에 이러고 쪼그리고 앉았습니다. <laughs> 의자가 비에 젖어서 가지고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자, 얘 웨딩 좀 보세요. 웨딩드레스. 이렇게 예쁘게 <laughs> 잘 크고 있는 웨딩드레스. 꽃대는 아직 안 잘라졌어요. 꽃이 이제 필라고 해요. 저렇게 그냥 놔뒀습니다. 이제 엄마 몸이 너무 무거워서, 꽃대가 너무 무거워서 이제 잘라줘야 되겠어요. 잘라줘야 될 것 같고 주말에 자를까 생각 중입니다. 자, 얘는 파피스 로즈철화예요. 저희 집 파피스 로즈철화는 현재는 이런 모습이에요. 이렇게 빨갛게 물들지는 않았고 현재 이렇게 위에 있다 보니까 좀 추워 보여서 얘가 밑에 난로 옆에 쪽으로 밑으로 내려놓고 이렇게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수연이고요. 청단이 키우시던 수연 제가 받아가지고 데려와서 이렇게 화분에 분갈이 해주고 요 화분으로 분갈이 해주고서 자리 잘 잡아가는 도중 잡아가는 것 같아요. 요 아이도 잎장이 좀 얇아서 제가 여기 난로 옆에 쪽으로 놔둔 아이예요. 그리고 얘는 미르백금, 저쪽에 있던 3단 선반에 있던 아이 이쪽으로 데려왔고요. 요요 사해파 꽃이 피고 지고 계속하고 있어요. 여기 봉오리 진 게 낮에 필 것 같은데 낮에는 제가 없으니 뭐 통 볼 수가 없네요. 사해파 꽃이었고요. 그리고 얘는 백록젤리라는 아이예요. 요 아이하고 백록젤리라는 아이, 요 아이 제가 이번에 품은 아이예요. 백록젤리. 그리고 길바금이래요. 얘는. 아, 여기에 또 여기 뭐지? 여기 옥에 티가 하나 있네요. 길바금이라는 아이 저렴하게 품은 아이고, 얘는 선별종 제이드스타예요. 선별종 제이드스타 요 저렴하게 데려왔는데 이 아이가 은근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에코의 콩쥐팥쥐. <laughs> 이 아이 제가 저 나름대로 거금이면 거금이죠. 실방에서 품은 아이인데요. 이 아이를 원래는 그 환희다육에서 이벤트 당첨되었던 요 화분에다가 제가 심어주려고 샀어요. 콩쥐팥쥐를. 그래서 주문을 했던 건데 요 화분, 더블루 화분 이벤트 받았던 여기다 심으려고 했는데 요 콩쥐팥쥐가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요 화분보다. 그래서 이 아이는 베르베르라는 아이예요. 지난번에 제가 럭셔리 다육에서 구입해갖고 택배 받았던 아이인데 잎장 하나가 상처가 나는 바람에 제가 그냥 풀분에다가 그냥 놨던 아이가 있었거든요. 베르베르라는 아이인데 요 아이를 요렇게 요 더블루 화분의 주인은 베르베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콩쥐팥쥐를 심어주려고 샀는데 콩쥐팥쥐는 좀 사이즈가 커서 여기 베르베르를 이렇게 심어줬답니다. 이쁘죠? <laughs> 이쁩니다. 자, 다시 원위치 시켜놓고, 자, 그리고 얘 콩쥐팥쥐였고요. 그리고 얘는 얘가 이름이 로즈가넷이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도 로즈가넷 군생화가인데 저희 집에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이 아이도 드린 아이고, 퍼플이라는 아이까지 이렇게 5개를 제가 실방에서 주문해서 이제 지난주가 아니죠. 며칠 전에 직배를 해주셔서 놓고 가셨고요. 저쪽에 핑크 크라운이라는 아이는 저쪽에다 놨는데 그 아이는 서비스를 또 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 아이들 신입이들도 소개를 해드리고, 그리고 얘가 <clears throat> 용월이에요. 용월. 용월을 제가 느려지게 저도 한번 키워보고 싶어서 이렇게 얘 분갈이 하다가 망했어요. <laughs> 다 부러지고 <laughs> 화분이 얕은 화분으로 왔었거든요. 그래서 그 아이를 그냥 둘 수가 없어서 분갈이를 해주느라고 조금 높은 화분에다가 이렇게 집에 있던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해주는데, 와, 흙 분리하는데 완전히 아주 그냥 다 아이가 흙이 너무 딱딱해가지고 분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뿌려먹고 저기 뿌려먹고, 아유, 다 산산조각 났습니다, 이 아이. 그러니까 지금 분갈이 한 지 한 일주일 정도 돼가는 것 같아요. 용월이고요. 빗줄기가 되게 세지고 있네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아이들 마저 보여드릴게요. 얘는 천만이 금이에요. 천만이 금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 요 블랙간츠 금은 아직도 뿌리가 잘 내려가는지 어쩌는지 모르겠어요. 이 아이 생장점 주변 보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아이가 그렇게 몸살을 안 해요. 블랙간츠 금이라는 아이. 그리고 곰마리아 금, 요 곰마리아 금하고 요 곰마리아 금하고 여름에 저희 집에 온 아이고요. 그리고 산타마리아 금, 산타마리아 금도 자리 잘 잡았고, 탱탱합니다. <laughs> 그리고 얘는 까미오 크로텔금, 여기 분지하는 거죠. 분지하고 있어요, 생장점에. 그리고 얘는 얘는 제가 입찰받았어요. 환엽 들장미. 아, 저기 뭐지? 저기 딸기네님 지난번에 언박싱 하는 거 영상 보다 보니까 요 환엽 들장미라는 아이가 너무 이쁜 거예요. <laughs> 그래갖고 저도 엑스땡땡이에서 찾아가지고 이렇게 분갈이 해가지고 심어놨던 아이고, 그리고 얘는 파인로즈금 위에 머리 위에 이렇게 심어놨던 아이 이렇게 잘 커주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얘는 마리아 철화 같고요. 이 아이는 이제 세트에 구입해서 있었던 아이고, 아, 요 라이프 티그라 분갈이 해준 지 며칠 안 됐잖아요. 이렇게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도 너무 예쁘고, 에돌리스 이렇게 하나 있고요. 그리고 얘도 입찰받았던 아이, 얘 환엽 들장미하고 같이 입찰받았던 아이예요. 제클린 스페셜이라고 하네요. 제클린 스페셜. 제클린이 요 아이가 은근히 예쁘더라고요. 라인도 이렇게 그려주고 이렇게 데려온 아이고, 그리고 요게 레드 판타지 로제 요 아이들은 이제 지난주에 제가 데려온 아이. 그리고 설탕공주도 얼마 안 됐죠. 그리고 모히칸, 요 모히칸하고 요 라피네는 선물 받았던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준 아이들. 이쁘죠? <laughs> 자, 오늘은 여기 금땡이들까지만 하고, 아, 빗소리가 세지니까 제 목소리도 더 커지는 것 같긴 한데 잘 들릴지 모르겠어요. 자, 얘는 홍민 금이고요. 그리고 라즈아가. 아, 나의 사랑 라즈아가들. 요 아이들은 여기다 이렇게 놔서 그런지 물듦이 그렇게 많이 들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살곰살곰 물들고 있는 아이들이고, 요요요요 베르베르 <clears throat> 더블로 화분에 심어준 베르베르는 여기에다 이렇게 자리를 놔줬습니다. 그리고 대련 애니멜 로즈라는 아이, 요 아이도 이렇게 요 자리에 그대로 있고요. 얘는 작지만 귀여운 링컬 마리아금이에요. 링컬 마리아금. 자, 여기 마리아금 아이들, 우리 금땡이 아이들, 철화 아이들 이렇게 예쁜 모습 함께 해주고 있습니다. 얘는 백호마리아 금인가 그래요. 백호마리아 금. 아유, 핸드폰 때문에 잘 안 보이죠. 이렇게 얘도 입찰받았던 아이 잘 크고 있고, 얘는 호피마리아금. 아유, 그리고 엘크온금이에요. 엘크온금. 예. 얘도 얼마 전에 드렸던 아이예요. 장미의 숲. 아, 저기 뭐지, 놀이터님 장미의 숲을 보니까 너무 예뻐서 <laughs> 실방에 보다 보니까 이 장미의 숲이 있어서 이 아이를 하나 드려가지고 이 아이만 딸랑 제가 주문해서 받았었어요. 자, 이렇게 장미의 숲도 하나 드려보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마리아 아이들, 금땡이 아이들도 이렇게 핑크빛으로 살고 살짝 물들어서 예쁜 모습들이에요. 이렇게 오늘은 여기까지 저희 아이들 보여드리고요. 자, 오늘은 더블루 화분에 심어져 있는 베르베르! <laughs> 베르베르라는 아이예요. 너무 예쁘죠? 이제 예쁘게 물들어갈, 어떻게 커갈지 저도 궁금해지는 아이고 키워가면서 변해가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은 빗줄기도 너무 세지고 있어서 오늘 영상, 아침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